어제는 노회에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시흥시 백옷이라고 하는 곳에 위치해 있는 소망교회에서 가을 정기노회가 있었어요. 이 가는 길은, 이 가는 길의 이 들판은 가을이 완연했습니다. 나무마다 이파리들이 벌써 빨강 노랑 예쁜 단풍이 들기 시작했고, 파란 하늘 아래 드넓은 평야에는 더 이상 익을 수 없는 이 벼들이 그야말로 황금 물결을 이루고 있었어요. 아마도 바닷가 바닷바람이 불어서 그렇게 단풍이 일찍 드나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아름다움에 취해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다가 한편으로 제 마음에 슬픔이 일었습니다. 세상사 인간사는 지난 수개월 동안 이렇게 요란하고 바람 잘 날이 없는데 한날 한날 전쟁을 치르듯이 여유도 없이 긴장하며 살고 있는데, 이 자연은 세상사와 상관이 없이 이토록 아름답게 단장을 하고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마음에 들었어요. 길가에 핀 가을꽃을 보다가 미당 서정주 선생님의 가을시, 여러분 아세요? 국화 옆에서 그 시가 떠올랐습니다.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하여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하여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꽃으로 피워내는 그 아름다움을 노래하면서 웬 울음이 그렇게 많은지, 그렇지 않습니까? 소쩍새도 봄부터 그렇게 울고, 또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고, 마지막 연이 더 그렇지 않아요? 밤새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 성도 여러분, 이 모든 일련의 과정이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까? 꽃으로 피워내려고, 내 노란 꽃이 피려고, 내 노란 꽃잎이 피려고 아니겠습니까? 추운 겨울을 뚫고 온 이른 봄부터 차가운 땅 속에서 시작된 이 생명의 움틈은, 이 비바람 부는 계절을 온몸으로 견뎌내고 마침내 노란 꽃잎으로 피어났으니, 여러분, 그 모습은 우리의 인생과 다를 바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은 숭고하기까지 하다 하는 것을 시인은 이렇게 국화를 비유로 해서 노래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꽃으로 피우고 싶습니다. 복 있는 인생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영광이요, 개인에게는 보람이요, 이웃들에게는 사랑을 나눠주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피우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얼마나 열심히 살아갑니까? 참으로 열심히 살아가요. 보세요, 오늘 새벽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른 새벽에 일어나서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한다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주님 앞에 나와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왜 그렇겠어요? 노란 꽃잎으로 피어나려고, 내가 봐도 남이 봐도 하나님께서 보셔도 아름다운 꽃잎으로 피어나려고 정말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꽃잎으로 피어내려면, 꽃잎으로 피어내려면 아직 그때가 되지 않아서 여전히 온몸으로 견뎌내야 될 비바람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포기하시겠습니까? 가정에서 가장으로서, 또한 어머니로서, 일터에서 일꾼으로서, 사업장에서는 그 무거운 그 책임감을 최종적으로 지고 있는 사업주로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여기에 이처럼 열심히 그 사명, 그 일 감당하다가 지쳐버린 한 존재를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만나게 됩니다. 그의 이름이 엘리야예요. 이처럼 주님께서 주신 사명 열심히 감당하며 살아가다가 결국 지쳐서 포기해버리고 만 한 인물을 우리가 대하게 돼요. 누구보다 더 큰 열심을 갖고 남들이 다 포기하고 숨어버렸을 때에 홀로 혈혈단신으로 사백오십 명의 거짓 선지자들과 대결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시는 능력으로 승리를 이루었어요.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고 제단의 제물을 태웠습니다. 뿐만 아니었어요. 저가 기도할 때에 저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무릎 사이에 머리를 넣고 일곱 번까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삼 년간의 그 혹독한 가뭄이 끝이 나고 하늘로부터 비가 쏟아져 내렸습니다. 그 가뭄의 해갈을 통해서 이 엘리야의 마음에는 그 마음은 소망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래, 그래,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니 삼 년 동안 혹독한 가뭄 뒤에 이처럼 비로 내려주시니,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우리에게 비를 주시는 분은 바알과 아세라 이 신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는 역사가 나타났으니 엘리야의 마음에는 그야말로 희망이, 소망이, 기대가 가득 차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드디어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반전이 시작되는구나. 여러분이 엘리야가 감격에 겨워 빗속에 뛰어갔다 그랬어요. 달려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달려가니 이 이스라엘로 달려가는 마차에는 아합 왕이 앉아 있었는데 그 앞서서 달려가는데 그 밟는 발걸음마다 핏물이 튀었을 것이에요. 그렇게 몇 킬로를 달려갔는가? 삼십 킬로미터를 달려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소망 중에 달려가는 이 희망에 부풀어 있는 엘리야 이 선지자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엘리야는 드디어 획기적인 변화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여겼을 것이에요. 이제는 아합 왕이 그 마음, 그 믿음으로 돌이켜서 그 선한 선지자들을 박해했던 이세벨 여왕을 제지하고 이제는 박해가 끝이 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 것이에요. 저와 아내는 네팔에서의 사역이 아름답게 꽃 피울 것이라 그렇게 여긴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국 선교사 중에서 제일 처음으로 기독교 학교 리빙스턴 학교를 시작하게 된 오십오 명의 학생으로 보잘것없는 모습이었으나 칠 년이 못 가서 오백오십 명 열 배의 숫자로 이루어지게 되고 놀랍잖아요. 그런가 하면은 또한 설립한 신학교는 국제 신학사 학위 인준기관에서 네팔에 아직 학위를 주는 신학교가 없었어요. 그래서 엄중한 이 검사 가운데 단지 두 학교만 이 학위를 받을 수 있는 이 인준을 받게 되었으니, 한 신학교는 삼십 년의 역사 속에 누구나 다 알아주는 신학교요. 또 한 신학교는 이제 같이 시작한 저와 현지인 지도자와 함께 시작한 이 신학교가 그 두 신학교만이 인준을 받게 되었으니 얼마나 고무적이었는지 몰라요. 이제 꽃을 피우겠구나 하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갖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진이 터졌어요. 이것은 불가항력적인 일이었습니다. 아무리 내가 애를 쓴다고 해서 막을 길이 없어요. 어떠한 능력자도 막을 수가 없어요. 물질로도 막을 수가 없어요. 그저 beyond my control, 나의 능력 밖에 그와 같은 사태가 지진으로 터지게 되었으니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밤에 골릉 하는 이 소리가 들리면 이것이 바로 여진이 오는 소리인데 땅이 흔들리면서 저는 그렇게 땅이 우는 소리가 무서운 소리인 줄 몰랐어요. 그렇게 되면은 푹 하고서 새들이 제일 먼저 날아갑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 개들의 울음소리가 이 격렬하게 개가 짖어대기 시작해요. 깜깜한 밤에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가장 늦게 반응하는 사람이 누군가? 사람이에요. 사람이 그렇게 지어졌어요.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집안에서 바깥으로 뛰쳐나갑니다. 자지러지는 아이들의, 아가들의 울음소리가 한 밤을 깨워요. 그런데 이 일이 한 번만 있는 게 아니라 한밤중에도 여러 번 있게 되니 심지어는 이제는 집 밖 공터에 텐트를 치고 그렇게 잠을 이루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갔어요. 선교사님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텐트 안에 우기철이 시작되니 비가 억수로 내리는데 카톡 그룹방을 통해서 서로의 안부를 물어요. 지금 비가 안으로 들어오고 있어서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그럴 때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해주고 하는 그와 같은 날들이 하루가 이틀이 삼일이 아니가 계속 연결되어지고 한밤중에 여진이 오는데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 어떨 때는 세 번씩 그게 잠을 잘 수가 없는. 저와 아내는 고스란히 그 지진의 충격을 온몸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학교의 건물은 금이 가고 급기야 학교는 닫혔습니다. 저 아내는 자신을 돌볼 겨를도 없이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돌봐야 했습니다. 피해가 심했던 교사들의 가족들을 챙기고 위로하고 구품으로 돕고, 그러는 가운데 선교사들의 사모님들 중에서 공황장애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한 달 동안 음식을 못 먹고 겨우 물만 삼키는 그와 같은 사모님이 바로 저희 가까운 집 곁에 있었습니다. 외국 대사관과 외국 선교부들은 자신의 직원과 선교사들을 전세기를 통하여 태국 방콕으로 피신시켰습니다. 그런데 한국교회에서는 피신하고 들어와 와서 피하라 쉬라 그렇게 말을 하지를 않아요. 그곳에서 고난받는 현지들과 함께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또 깨달았어요. 이것이 선교사의 운명이구나. 함께 죽어야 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마음을 더 결연하게 먹게 되었습니다. 그와 같은 상황, 어려운 가운데 저의 기도는 어떠한 기도였는가 하면, 주여 진노 가운데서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의 제 마음은 하나님 어쩌자고 그러십니까? 하나님 어쩌자고 이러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으로 큰 승리를 거두는 이 엘리야는 이제 꽃을 피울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다. 아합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믿음으로 돌아서서 이세벨 이 여왕을 제지하고 하나님의 선한 선지자들을 박해하지 않도록, 핍박하지 않도록 그렇게 일을 이어 이 나라가 영적으로 회복하게 될 것이다. 그와 같은 소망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혀 방향은 엉뚱한 곳으로 흘러가게 돼요. 예기치 않은 일이 벌어집니다. 이세벨 여왕이 진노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를 따르는 그의 수하에 있는 사백오십 명의 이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이 죽었어요. 왜냐하면 엘리야가 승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세벨은 그 마음이 더욱 악해져서 하나님의 심판을 보지 못하고, 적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사탄이 그 배후에 역사를 하니 오히려 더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이세벨에게 보낸 사신을 통해 엘리야가 어떤 소식을 듣는가? 내일 이맘때에는 내가 반드시 네 생명을 찾으리라, 취하리라, 그렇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내일 이맘때 반드시 내 생명을 취하리라. 오늘 성경 십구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이 그래요. 엘리야가 완전히 일로 지치지 않습니까? 그렇게 홀로 고군분투하며 놀라운 일을 행했는데 그 결과는 생명의 위협이라니. 저가 속으로 생각했을 것이에요. 도대체 어디까지 수고를 해야 한단 말인가? 어디까지 역사를 이루어야 저 완악한 이세벨 여왕의 마음을 돌이킬 수 있단 말인가? 이제 나는 지쳤는데, 이제 나는 일어설 수가 없는데, 그와 같은 이 절망의 먹장 구름이 그의 마음을 덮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중에 누구보다도 구역장님들의 수고가 참 많아요. 구역장님들로서 해야 할 일이 많아요. 가정을 섬겨야 하죠. 그런가 하면 동시에 직장도 섬겨야 하죠. 직장에 나가야 돼요. 교회를 섬겨야 돼요. 구역 예배를 드리는데 다들 바빠요. 그러니 예배 시간을 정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세상에 어떤 구역장님은 구역 예배를 찾아가서 드리는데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세 번, 네 번까지 그렇게 찾아가서 예배 드리고 말씀으로 격려하고 기도하고, 여러분, 이와 같은 일로 애쓰고 수고 그야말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제가 봅니다. 어느 구역장님은 같은 구역 안에 구역원의 어머니가 소천하시게 되니 이 구역원이 장로인데 아직 경험이 무천해요. 경험이 전무해요. 그런데 코로나 십구 상황으로 인해서 외국에 있는 자신의 형제 자매가 들어올 수도 없어요. 그러니 그것을 바라보는 이 구역장의 마음이 너무나 아파요. 찢어집니다. 눈물이 흘러요. 그래서 돕기로 작정을 하니 한 가족이 돼서, 그야말로 가족이에요. 영적인 가족이 돼서 함께 빈소를 지키고, 그리고 유골이 이제 안치되는 그때까지 함께 함께 그 슬픔과 아픔을 나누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와 같은 모습. 나도 할 일이 태산인데 그런데 사명으로 감당해요. 그와 같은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 속에 있는 자를 위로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함께 체혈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을 제가 우리 구역장님들 통해서 보고 있어요. 우리 산돌중앙교회 이런 분들이 여러 분 계세요. 문제는 하나님께서 그 상황 보시고 우리 구역장님에게도 힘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활력도 주시고 형통하게 하셔서 일이 잘 이루어가면 너무나 감사하고 좋은데, 문제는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기치 않은 일이 터지고 도대체 앞날이 보이지 않아 캄캄해서 어려움 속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와 같은 상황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수고를 다하고 지쳐가는 그 모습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생명의 위협을 받고 지치고 상한 마음으로 엘리야는 무엇을 해요? 광야로 도망을 칩니다. 그 상태가 너무나 싫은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어요. 생명의 위협이 오니 두려움이 그 마음에 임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설 수 있을 만한 기력이 없어요. 능력이 없어요. 기도할 수도 없는 지쳐버린 그와 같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광야로 도망을 가다가 지치게 되니 로뎀나무 아래 주저앉았습니다. 탈진의 상태가 되었어요. 이제는 더 이상 기력도 없고 영적으로 침체되고 말았습니다. 그처럼 수고하고 애썼는데 자신에게 돌아온 것은 생명의 위협입니다. 그러니 저가 하나님 앞에 넋두리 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내가 내 조상들보다 조금도 낫지 못합니다. 무슨 말이야 이게? 우리의 조상들은 그 어려운 때를 다 이겨냈는데 나는 그러지 못합니다. 차라리 나를, 나의 생명을 거두어 가세요. 마치 바람 앞에 있는 등불처럼, 꺼져가는 등불처럼 상한 갈대와 같은 그와 같은 모습으로 있는 엘리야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 자리에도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다가 몸도 마음도 지쳐 상한 심령으로 나오신 분들 계신 줄 압니다. 가정에서 혼자 예수 믿어요. 어찌하든지 시댁 식구들 예수 믿게 하고 싶은데, 그러므로 수년간 애쓰고 수고하는 가운데 이제는 지치고 마음도 상하고, 그런가 하면은 직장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누구보다 정직하게 제대로 일하며 생활하고 싶은데, 일하고 싶은데 가기 싫은 술자리에도 가야 되고 하기 싫은 상위기관 거래처 고위관리 접대하는 일도 해야 하고 마음 고생도 너무나 심했는데, 그런데 그 결과가 거꾸로 역으로 손해를 보는 그와 같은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이와 같은 아픈 마음을 가지고 그야말로 넋두리하는 그와 같은 모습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악하니 사탄이 기승을 부립니다. 그래서 의기소침하고 일할 맛이 나지 아니하고 자꾸만 눈물만 나고 기도할 힘도 없어요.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 그저 로뎀나무 아래 주저앉아, 아니 그것도 포기하여 그저 누워버린 엘리야의 모습. 여호와여 차라리 나의 생명을 걷어가소서. 이 좌절과 절망이 우리의 마음에 엄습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대지진 이후 저희 아내가 많이 힘들었습니다. 오백오십 명의 학생들, 그런가 하면 육칠십 명의 교직원들을 챙기느라 몸도 마음도 완전히 지쳐 탈진의 상태에 이르게 되고, 그러는 가운데 공황장애가 시작되었어요. 여러분, 공황장애가 시작되니 너무나 어려운 것이 과거에 필리핀에서 있었던 일, 지진을 경험할 때 그때 임신 중에 있었고, 그리고 이제는 어린 딸이 같이 있었는데 불이 나가게 되고 집이 흔들리는데 이게 지진인지 감, 감도 없었어요. 처음 경험하는 것이니까. 밖에서는 사람들이 소리를 치면서 나오라고, 얼른 나오라고 그러는 가운데 나중에 알게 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신발도 신지 못하고 무거운 몸을 가지고 뛰어나갈 때 그 곁에 제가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현지 형제들과 함께 금식기도 중이라 밖에 있었거든요. 그러는 가운데 그와 같은 일을 당하고, 자, 이와 같은 모습으로 인하여 공황장애가 시작되면 과거의 그런 앙금들이 다시금 솟구쳐 올라오면서 소용돌이 치는 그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선교에 빠져서 가정을 돌보지 아니하고 남편을 향한 이 증오와 미워하는 마음이 마치 이제 가라앉았다가 다시금 솟아올라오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니, 그 어려운 때에 서로를 원망하고 서로가 말이 없었어요. 서로가 함께 한 방에 있지도 아니했습니다. 이와 같은 날이 여러 날이 진행이 되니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힘든지 몰랐습니다. 탈진으로 공황장애로 이어졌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이 회복되기까지는 여러 달이 걸렸습니다. 아내가 고국에 가서 치료를 받고 다시금 돌아오게 하는 날 제가 공항에 가서 기다리는데 아, 두 시간이 지나고 세 시간이 지났는데도 나오지를 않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 나왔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 분명 무슨 일이 있구나 마음이 불안해졌어요. 그런데 나중에 나오게 되는데 휠체어, 휠체어에 이렇게 누워서 완전히 정신을 잃어서. 어떻게 그렇게 되었는가? 공황장애가 그런 것인가 봐요. 이 비행기 트랩을 내려오는데 그만 내려오는 중에 공황장애가 오게 되니 그만 쓰러져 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응급실로 가게 되고 뭐 응급처치를 받게 되었는데 나중에 물었어요. 도대체 왜 이러느냐고. 그랬더니 수면제를 강하게 놓았다. 그 방법밖에 없다. 그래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깊은 잠속에 빠져있는 이 늘어진 몸에 제 아내를 들어 이 차 안에 뉘일 때에 제 마음에 그와 같은 그와 같은 고백이 나왔습니다. 하나님, 어쩌자고 이러십니까? 하나님 꼭 이래야 합니까? 하나님 어쩌자고 이러십니까? 제가 그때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죽기를 간청했던 이 엘리야, 이때 하나님께서 어떤 역할을 하십니까? 천사를 보냈어요. 오늘 성경 말씀 오 절에 보니 그를 어루만졌다 그랬어요. 그 지치고 상한 심령 어루만져 주시고 그리고 먹을 것을 주었다 그랬어요. 상하고 지친 그를 안고 보다듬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이와 같은 모습은 마치 사랑하는 아버지여 어머니와 같은 그와 같은 모습을 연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 찬송가 같은 그런 찬송가 있잖아요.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에 창검이 쓸데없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금 힘을 주시고 다시금 사명으로 세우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이제 엘리야의 반전의 역사예요. 전화위복의 역사로 나타나는 모습인데 충분히 쉬게 하시고 다시금 먹이시고 어루만지시고 힘을 얻게 하시고 치유하시고 호렙산으로 다시금 달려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산, 믿음의 선배들이 모세가 가시떨기 불꽃 떨어 꺼지지 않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받았던 그곳에서 엘리야가 다시금 일어서게 됩니다. 사명으로 다시금 세우셔서 보내세요. 그리고 이제는 그 능력 많은 종인 엘리사를 동역자로 붙이십니다. 그런가 하면 바알에 무릎 꿇지 아니하고 아세라의 발에 입을 맞추지 아니한 칠천 명의 의인이 아직도 남아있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소망의 소식을 그에게 전해 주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침내 이 엘리야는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나게 되니 그 후의 역사는 승리의 역사요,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해서 그야말로 터닝포인트, 전환점의 역사를 마련하고 전화위복의 역사로 승리하며 나가게 되니, 이와 같은 놀라운 전환점의 역사가 근본 특별 새벽기도를 통하여 여러분의 지친 심령에 다시금 샘솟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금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제 아내가 회복하는 모습도 시간이 걸렸으나 서서히 회복시켜 주셨어요. 학교도 다시 살아났습니다. 지진 이후에 새롭게 세워진 이 교실을 통하여 더 많은 학생들이 오게 되었고 더 믿을 만한 학교가 되었고, 그러므로 학교는 승승장구, 그야말로 일취월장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셨으니 그 어렵던 마음, 지친 마음, 상한 마음 주님께서 다 물려줘 주시고, 그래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셔. 그 어려운 때를 지나고 나는 이처럼 하나님이 완전히 새롭게 하시는구나, 능력으로 복으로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확신을 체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간증거리가 수도 없이 많았어요. 그러는 가운데 발견한 것은 산전, 수전, 그게 뭐예요? 공중전. 하나님께서는 저와 아내를 그야말로 베테랑으로 그렇게 만들어 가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이 그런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믿음의 사람은 때때로 어둠의 터널을 통과할 때 있습니다. 캄캄한 깊은 밤을 통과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밤이 깊어질수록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은 더 밝게 빛나는 것이며, 여러분, 밤이 깊어질수록 새벽이 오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때에 일어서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소망 중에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내가 너무나 지치고 힘들어 도무지 도무지 견딜 수 없을 때는 그저 엘리야와 같이 그저 주님 앞에 다 맡겨버리세요. 주여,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기도할 힘도 없어요. 그저 그저 눈물밖에 흐르지 않으니 난 몰라요 주님, 주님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마음도 맡기시고 몸도 맡기시고, 그럴 때 주님은 찾아오십니다. 다시금 세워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끌어안아 주셔서 믿음의 사람을 결, 결국 일으켜 세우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때를 가고 계십니까? 혹 어려운 때를 지금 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다 지나갑니다. 결국 다 지나가고 맙니다. 지나가는 그 때를 우리가 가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돼요. 그 끝자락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되는데, 놀라운 것은 주님께서 함께 그날을 바라보시고 기다리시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비바람이 있을 때에 그와 같은 어려운 과정이 끝나고 나서 비로소 아름다운 하나의 꽃으로 피어나는, 그러므로 모든 과거의 아픔과 슬픔을 이제 잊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일터에, 그리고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여러분의 육신 가운데 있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